환상의 급식. Oh yeah! 급식 시간! 오늘의 메뉴는 뭘까? 룰루룰루. 야! 와! 나 요즘 우동 먹고 싶었는데. 잘 먹겠습니다! 우동 통통 맛이 있는 우동 한 사발. 아, 국물이 끝내줘요. 아, 불고기 양념에다 이렇게 밥을 싹싹 비벼가지고, 아, 진짜 맛있겠다. 아, 조금 맵네. 이럴 때는 또 계란 후라이 먹어줘야지. 바로 이 맛이야. 사이다. 야, 너 이번 주 토요일에 민철이 생일 파티 하는 거 알지? 야, 사나이끼리 우정이 당연히 가야지. 야, 우리는 축구로 다져진 아주 끈끈한 우정이라고. 야, 그날 점심에 민철이 엄마가 우리 버거킹 데려가서 햄버거 세트 사주신대. 불고기 버거? 아, 있겠지. 버거의 왕 버거킹인데. 그리고 나서 방방 뛰러 갔다가 그 다음에 3차로 PC방 가서 롤하기로 했어. 민철이 엄마가 다 내주신대. 아. 아니, 너 방방 몰라, 방방? 그거 있잖아, 왜 빵빵 이렇게 뛰는 거 검은 색깔 거기서 막 백덤블링 하고 그러잖아. 너 전학 오기 전 동네에서는 봉봉이라고 불렀다고? 봉봉? 야, 진짜 이상하다. 야, 방방이지 무슨 봉봉이야. 아, 근데 뭐 방방이나 봉봉이나 어쨌든 거기 가가지고 땀나게 뛰고 그 다음에 이제 탁 롤을 하러 가는 거지. 그치, 민철아? 아, 야, 김민철 여자애들 안 불렀지? 그래, 우리 사나이들끼리 놀자고. 마늘빵. 야, 토요일에 너 몇 시까지 놀 수 있어? 학원 가야 된다고? 야, 토요일에도 너 학원 가? 보충 수업? 야, 그러면 롤 딱 한 판만 하고 가라, 한 판만. 아, 오늘 비 온다 했는데 날씨 엄청 좋네. 또 축구하러 나가야겠다. 뭐 왜? 너 왜 못 나가? 숙제 안 해서 선생님 못 나가겠다고? 아, 진짜 숙제 좀 미리미리 하라고 진짜. 아. 오반이랑 같이 합칠까? 밥 먹고 가서 물어봐야겠다. 아, 김민철, 그러니까 다음에 내가 숙제 보여줄 테니까 미리미리 숙제 좀 하라고. 아, 디저트.
잠깐 지금 몇 시야? 빨리 먹어야겠다. 빨리 안 나가면 운동장 자리 없어. 잘 마신다. 야, 빨리 빨리 빨리! 김민수! 복도에서 선생님 뛰지 말라고 했지?